대통령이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공개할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대통령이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는 국민들이 알아야 할, 즉 공개 대상에 속하는 일일 겁니다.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 필수적인 것 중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이 4월 16일 당일 대책본부를 방문하기까지 약 7시간 동안 어디서 무엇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수백 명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에서 국정의 최고 책임자가 대면 보고 한번 받지 않고 회의조차 열지 않은 것은 최소한의 책임도 다하지 않은 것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은 청와대가 재난의 컨트롤 타워가 아니라고 강변했고 자신도 대통령이 어디에 있었는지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과연 대통령이 어디에 있는지 몰랐다는 김기춘 실장의 해명은 상식적으로 맞는 것일까요? 김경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님, 예.
네.
대통령께 이 세월호 참사가 있던 날 서면 보고로 10시에 했다라는 답변이 있었죠.
네.
네, 지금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때 대통령께서는 어디에 계셨습니까?
그것은 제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국가안보실에서 보고를 일보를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어디에 계셨는데 서면 보고를 합니까? 대통령께서 집무실에 계셨습니까?
그 위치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합니다.
비서실장님이 모르시면 누가 아십니까?
비서실장이 일일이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건 아닙니다.
그럼 대통령 이날 일정이 없었던 걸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집무실에 안 계셨다는 얘기죠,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집무실에 없었던 것은 아니다는 답변. 괴이한 일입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날 대통령이 사라졌습니다. 비서실장에 따르면 대통령은 비서실장도 모르는 어디에선가 서면이나 전화로만 보고를 받았다는 말이 됩니다.
유선 보고할 때 대통령에게 전화를 바꿔준 사람이 그럼 누굽니까?
그건 저는 알지 못합니다.
해경청장한테 직접 전화를 하셨다고요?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비서실장님은 청와대 시스템 안에서 소외됐거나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세월호 사고 첫 보고를 받았다는 오전 10시 이후 오후 5시까지 7시간 동안 대통령의 행적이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대통령께서도 아까 말한 벙커에 오지 않으셨다고 했고 비서실장께서도 벙커에 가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대통령께서는 다른 공식 일정이 있으셨습니까? 이 당시에.
그 당시에 대통령이 어떤 일정이 있는지 저하고 관계되는 일정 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당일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사건이 발생하고 지금 거의 90일이 다 돼가는데 확인이 안 되신 겁니까? 알 수가 없는 겁니까? 그게 국가 기밀입니까?
그 청와대 내에서는 뭐 청와대 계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만은 대통령이 어디 계신지 뭘 하고 계시는지 자기하고 관계없는 일이면.
당연히 이날 오후 5시까지 청와대에선 대통령 주재의 대책회의 한 번 열리지 않았습니다.
수백 명의 아이들이 물속에 있는데 대통령께서 단 한 번 회의를 소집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내 새끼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내 새끼가 물속에 갇혀 있는데 어떻게 대통령이 돼가지고 하루 종일 회의를 안 합니까? 회의를. 보고서만 받아보고 전화만 받으면 됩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상속을 잃은 조선시대입니까?
박 대통령은 오후 5시가 넘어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세월호 사고 현장 상황을 전혀 모르는 듯한 언급을 합니다.
구명조끼를 학생들은 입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실장님, 대통령께서 5시에 중대본 가셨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거기 가셔서. 구명조끼를 학생들은 입었다고 하는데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지금은. 안행부 2차관. 갇혀있기 때문에 구명조끼가 의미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아, 갇혀있어서요. 대통령은 5시 10분에 중대본에 가실 때까지 남아있는 승객 전원이 선실에 갇혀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르고 가셨습니다.
국가 비상 상황에서 대통령이 비서실장도 모르는 곳에서 7시간 동안 있었다. 청와대에서 이게 가능한 일일까?
불가능합니다. 그는 제가 보기에는 대답을 회피하기 위한 대답일 뿐이고요. 그 비서실장이 그런 어마어마한 사고가 생긴 당일날 대통령의 동선을 모른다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가장 궁금해하는
이창우 현 동작구청장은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에서 제1부속실 수석행정관으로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했습니다.
그걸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현재 이제.
대통령의 모든 것들이 공유됩니다. 최소한 부속실 비서들에겐. 그래서 모를 수가 없죠. 침실에서 안 나오셨으면 모르죠.
그 외에는 다 알 수 있습니다. 모른다라는 건 정말 심각한 상황이죠. 국가 최고 통수권자의 지위가 7시간 동안 사라졌다는 것과 같기 때문에.
과연 김기춘 실장의 말처럼 대통령은 7시간 동안 아무도 모르게 어디에선가 무언가를 한 것일까? 아니면 숨겨야 할 뭔가가 있는 것일까? 청와대의 입장을 다시 물어보려 했지만 비서관들이 대부분 휴가 중이어서 연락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4월 16일 날 세월호 참사 당일에 우리 박 대통령님 그 행적이 지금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지금 현재 공개가 안 돼 있는데요. 요 일정들이 좀 파악이 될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휴가 중이고요.
예.
그다음에 일정이 파악이 안 된 게 아니고요.
예.
그 국회 운영위하고 국정조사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 회의록을 보시면 예, 그거를 그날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운영위에서도 김기춘 실장이 모른다라고 답변을 하셨고.
그리고 전화 끊겠습니다.
이러다 보니 조선일보에서 당일 대통령의 행적이 정윤회 씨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풍문을 칼럼으로 내보내는 일까지 벌어졌지만 청와대는 여전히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뉴스타파 김경래입니다.